제가 지금 노래를 쭉 들으면서 봤는데 여기 객석에 약간 데프콘 씨랑 닮은 분이 있어요.
네네. 네네. 네.
여러분 저기 여기 이 멜빵.
와, 윤승 씨 우리 나와요.
이게 뭐죠? 수현 씨 이게 뭐예요?
와, 너무 신난다.
이게
우와.
수현 씨 정말 궁금한 게 있는데 무슨 소개팅을 이효리의 레드카펫에서 하죠?
네. <laughs> 윤승 씨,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볼게요.
예. 네.
데프콘 닮은 여자 어때요?
예, 꿈에 나올 것 같아요. 예.
아이시테루.
아이 시계 때리고 싶다.
네.
아니에요. 예, 아니에요. 근데 너무 이효리 씨 너무 아름다우신 것 같아요. 예.
와, 이효리 씨 진짜 이뻐요.
감사합니다. 네.
예, 너무 이쁘시다. 예.
윤승 씨, 그냥 대답해봐요.
예. 예.
이효리 씨가 나요? 제가 나요?
수현 씨, 그 뚫린 입이라고 그 함부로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수현 씨.
와, 근데 저기
근데 <laughs> 수현 씨가 무대에 또 있어요.
네, 오세요. 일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예, 예, 예.
네네네.
진짜요? 윤승 씨, 우리 빨리 가요.
예, 아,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아유, 참, 우리 또 여기 화제의 주인공들인데.
예.
네, 데프콘 어때요라는 코너를 진행하고 계신 우리 신인
아, 네.
살려줘.
개그맨 분들이십니다.
예.
자, 이제 직접 인사 한번
예, 예, 예.
어머, 어떡해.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예, 13년차 신인 개그맨 KBS 27기 신윤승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유.
예.
또
네, 안녕하세요. 저는 12년차 개콘에서 데프콘 닮은 역할을 하고 있는 미녀 개그우먼 조수연입니다.
네.
네.
사실, 예.
아니, 실제로 이렇게 뵙는 거 처음이죠?
예.
두 분 근데 가까이 한번 서보세요.
예.
진짜 닮았어요?
근데 사실 우리 수현 씨가 사실 저를 닮지 않아서 귀여워요, 더.
네. 네. 그러네요. 실제로 보니까.
예, 저는 저를 닮은 여자분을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약간 닥터 슬럼프의 그 아라레, 그런 느낌이시지. 근데 왜 이렇게 힘든 길을 가시려고 하시죠? <laughs> 그러니까 왜 굳이 나를 닮았다고 해서 힘든 길을 가시려고 하는지.
저는 행복합니다.
근데 너무 재밌고, 아, 이런 데서 뵙네요.
네.
초면인데.
그러니까 조수연 씨, 신윤승 씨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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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랑해요, 데프콘.
아, 감사합니다. 신윤승 조수연 화이팅!
팬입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예.
아유.
아니, 근데 사실 이제 저분들을 보면서 느낀 게 이 개그 콘서트의 어떤 부흥을 확실히 제가 일으켰구나.
<laughs> 아니 근데 쉽지 않은 일일 것 같아.
근데 쉽지 않죠.
너무 힘든 일일 것 같아.
저분들 진짜 재능 많은 분들이에요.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세요. 예, 진짜로 예.
그러니까요.